이탈리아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수백년 전 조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체로 나체인 조각상들이 많은데 2021년 한 여성의 동상이 몸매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며 성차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이탈리아 남부 살레르노주 사프리에서 동상을 공개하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동상은 19세기 이탈리아 시인 루이지 메르칸티니의 작품 사프리의 이삭 줍는 사람을 모티브로 제작됐습니다. 사프리의 이삭 줍는 사람은 1857년 사회주의자 카를로 피사칸의 실패한 나폴리 원정기를 그린 시로 시 속에 등장하는 이삭 줍는 여성은 바다를 바라보며 원정에 나섰다가 죽은 300명에 대한 애착을 담아 노래하며 이탈리아에서는 애국적 상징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동상은 속이 투명하게 비치는 시스루 드레스를 연상시키며 여성 신체 굴곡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이에 이탈리아의 로라 볼드리니 의원은 이 동상은 여성과 역사에 대한 모욕이라며 여성을 성적으로 대상화하는 남성 우월주의는 이탈리아의 병폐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이탈리아 팔레르모 지역 민주당 소속 여성 정치인 그룹은 동상을 철거해야 한다는 성명문을 발표하며 이 동상은 영혼도 없고 정치, 사회적 문제와 아무 관련도 없어 우리 자신을 부끄럽게 만든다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탈리아 전 상원의원도 농장 노동자를 그런 식으로 묘사하는 것이 정상으로 보이나라며 예술은 예술이다. 하지만 항상 존중해야 할 적절한 맥락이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자 동상을 제작한 조각가는 분노했습니다. 조각가 에마누엘레 스테파노는 자신의 SNS에 이번 동상의 경우 해안가에 위치해야 했기 때문에 바닷바람을 이용해 긴 치마를 움직여 몸을 돋보이게 했다고 작품의 의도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작품을 온전히 나에게 맡겼다면 아예 누드로 만들었을 것이다. 나는 단지 인체를 사랑한다며 나는 나 자신과 역사와는 아무 상관없는 모든 종류의 비난에 시달렸다. 조각상을 만들 때 항상 성별과 관계없이 인체를 최대한 적게 가린다고 말했습니다. 작품 제작을 지원한 안토니오 젠타일 사프리 시장도 작품에 대해 논란이 발생하기 전까지 누구도 작품에 대해 비판하지 않았다고 그를 옹호했습니다. 이탈리아 네티즌들은 그럼 미켈란젤로도 성차별주의자냐? 여성의 몸을 조각하는 것이 성차별이면 누가 조각을 하겠냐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